KTX 운행 노선이 많아질수록 점점 기차로 갈 수 있는 여행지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기차가 가지 않는 지역이 많은데 대표적인 곳이 합천, 통영, 거제입니다. 이들 지역을 모두 한 번에 연결하는 노선 착공이 임박했는데 어떤 노선인지 그리고 얼마나 걸릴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철도 노선도를 살펴보면 어딘가 모르게 비어있는 곳들이 몇 군데 보입니다. 강원 북부 지역, 경북 동해안 지역과 남부 내륙 지역으로 이 세 군데를 지나는 철도공사가 현재 모두 진행 중이거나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곳은 바로 이 중에서도 남부 내륙 지역의 철도입니다. 이 노선은 김천에서부터 시작해서 성주, 합천, 진주를 지나 경남 고성, 통영, 거제로 이어지는 총 길이 177.9km의 단선 전철로 운행하는 열차는 KTX와 SRT입니다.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이 지역을 지나는 철도의 역사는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 1920년대부터 시작된 노선이니 개통한다면 거의 100년 만에 그 결실을 맺게 되는 셈입니다. 서울과 지금도 경남 서부 지역에서 큰 도시인 진주를 바로 잇는 철도 계획은 크게 김삼선 혹은 대삼선으로 계획되었습니다. 이름에서 살펴볼 수 있듯이 지금의 남부내륙철도처럼 통영, 거제 방향이 아닌 진주시에서 남쪽으로 조금 더 내려가 사천시의 삼천포를 잇는 노선이었으며 기점은 김천에서 시작되는 김삼선으로 계획된 적도, 대전에서 시작되는 대삼선으로 계획한 적도 있었습니다. 1927년의 기록을 살펴보면 김천과 삼천포를 이어주는 김삼선 사업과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이후에는 별다른 기록이 없는 것으로 보아 착공에 들어가지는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1941년에는 대전에서 갈라져 함양, 진주를 지나 삼천포를 잇는 대삼선이 계획되었고 실제 착공도 이루어졌고 일부 구간은 어느 정도의 공정률도 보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물자 부족 등으로 인하여 결국 완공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진주에서 삼천포를 잇는 철도 노선 계획은 해방 이후에도 이어졌습니다. 우선 진주시에 위치한 경전선 계양역에서부터 삼천포를 잇는 철도 노선은 처음에는 화물 수송을 목적으로 사천역까지 1953년에 개통하였고 1965년에는 삼천포역까지 개통하여 진주역에서 삼천포를 이어주는 여객열차도 운행했다고 합니다. 1966년에는 이 진삼선을 김천까지 연장하여 경북선, 경부선과 이어주는 목적으로 김삼선을 계획하고 기공식이 이루어졌습니다. 김삼선은 김천에서 거창, 함양을 지나 진주, 삼천포를 잇는 160km의 노선으로 계획되었으나 이듬해 이 노선의 미래는 바로 불투명해졌다고 합니다.
진주와 삼천포를 잇는 진삼선은 세계은행 교통조사단에서 비경제적 노선으로 지적되었고, 김천을 잇는 김삼선은 공사 자금의 부족으로 제대로 된 공사가 불투명해졌다고 합니다. 결국 김천을 이어주는 철도공사는 공정률이 1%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공사가 중단되었고, 진주와 삼천포를 잇는 진삼선 역시 이용객이 점점 줄어 1980년 결국 여객 영업이 중단됩니다. 진삼선은 이후에 공식적으로 폐선되었으나 진주에서 사천으로 이어지는 구간은 지금도 사천선이라는 화물선으로 가끔씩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철도는 이렇게 지어지지 못했으나 통영 대전 고속도로가 2005년에 완공되어 서울에서 진주를 고속버스로 약 3시간 40분 만에 갈 수 있게 되었고, 서울에서 경남 내륙지역과 통영, 거제 방면으로도 차로 이동하기 편해졌습니다. 반면 기차는 진주역으로 가기 위해서 동대구역에서 경부선과 경전선을 타고 빙빙 돌아가야만 했으니 상대적으로 서울에서 진주 방향의 철도 경쟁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도 진주역까지 KTX가 운행하고 있으나 동대구에서 밀양, 창원을 거쳐 돌아가는 노선이어서 3시간 30분 정도가 걸리고 고속버스 대비 그렇게 빠르지 않아 진주역은 큰 이용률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여러 번의 공사 착공과 폐선을 거듭한 이 구간의 철도는 여전히 필요성이 있었고, 그래서 계속해서 추진되었으나 여러 번 경제적 타당성 확보 문제로 추진이 더뎠고, 마침내 2019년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어 올해 초 남부내륙철도 건설 사업에 대한 기본 계획이 고시되어 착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럼 이 노선의 개통으로 얼마나 더 빨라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노선은 경부고속선에서 분기되어 김천, 성주, 합천, 진주, 고성, 통영역을 지나 거제역으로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김천역과 진주역은 기존 역을 그대로 활용하고 나머지 역은 새로 역을 신설하는데, 다른 역들은 시내와 그렇게 멀지는 않지만 성주역과 거제역은 시내와 조금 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이 노선이 생기게 되면 김천시의 경우는 경부고속선 고속열차가 정차하는 김천구미역과 남부내륙선 고속열차가 정차하는 김천역, 이렇게 두 개의 고속철도 역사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남부내륙선이 개통하게 되면 현재 KTX가 운행하고는 있지만 조금 돌아가는 느낌의 경전선 일부 구간은 지금 경로보다 남부내륙선을 이용하는 경로가 더 빨라집니다. 그래서 남부내륙선이 개통하면 일부 열차는 거제역으로 가지 않고 진주역에서 마산역으로 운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현재 계획에 의하면 서울역과 광명역에서 출발하는 KTX와 수서역에서 출발하는 SRT가 모두 합해 25회 운행할 예정이라고 하며, 이 중 7회는 마산역으로, 나머지는 거제역으로 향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소요시간은 거제역까지 2시간 55분 정도가 소요될 예정이라고 하며 진주역은 2시간 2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진주역을 기준으로 보면 현재 KTX가 서울역에서 약 3시간 30분 정도가 걸리니 약 1시간 10분가량 빨라지는 것이며 고속버스 대비 소요시간 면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마산역까지는 2시간 50분 정도가 걸릴 것이라고 하는데 현재 서울에서 마산까지 KTX가 약 3시간 정도가 소요되니 이보다 약간 더 소요시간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현재 기차가 가지 않는 성주, 합천, 경남 고성, 통영, 거제를 이 노선의 개통과 함께 기차를 타고 오갈 수 있게 됩니다. 특히 경남 남해안의 주요 관광도시로 여행객이 많이 찾는 고성과 통영, 거제를 이 노선의 개통과 함께 2시간대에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서울 수도권 지역에서 경남 남해안을 여행하는 것이 더 빠르고 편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부내륙선이 김천에서 거제 방향에 남북으로 이어주는 노선이라면 광주 대구선은 동서로 이어주는 노선입니다. 따라서 남부내륙선과도 교차하게 되는데 추후 광주 대구선과의 환승역으로 해인사역을 설치할 계획도 있다고 합니다. 한편 작년 12월 1단계 구간이 개통한 중부내륙선 KTX는 지금은 부발역에서 충주역까지 아주 짧은 거리를 오가고 있지만 2단계 구간으로 문경역까지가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중부내륙선과 연계된 노선으로 수서 광주선이 계획되어 있으며 문경에서 김천까지 경북선을 개량하는 공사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남부내륙선과 이어져 서울 수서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충주, 문경, 김천을 지나 거제까지 새롭게 서울과 거제를 잇는 철도 노선이 만들어지는 것이며 경부축에 집중된 철도 수송을 분산시킬 수도 있게 됩니다. 이렇게 남부내륙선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 노선은 이르면 내년에 착공하고 2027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철도 공사들이 다 그렇듯이 개통일이 연기되는 것은 아주 자주 보는 일이기 때문에 2027년 개통을 확답할 수는 없지만 이 노선의 개통으로 서울과 경남 남해안을 2시간대에 이어 그 효과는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